여러분 반가워요. Happy New Year. <laughs> 여기 화면에 나오시는 분은 저희 친정 어머니입니다. 올해 89세인데 <laughs> 저한테 보내준다고 이렇게 예쁘게 화장을 하고 계십니다. 많이 늙으셨죠? 올해 89세입니다. 친정엄마 배운 지 참 오래되었네요. 올해는 기회가 되면 갈 수 있겠죠? <laughs> 남동생입니다. 옆에는. 여러분 감사해요. 그리고 저희 가운데 계신 분이 저희 아버지입니다. 교장 선생님이셨어요. 지금은 안 계십니다. 저희 남동생. 풍선 아트 하고 있죠. <laughs> 아버지 산소 한 해를 이렇게 마감하면서 찍어봤습니다. 동생이 만든 작품들이에요. 동생네 가족들. <laughs> 잘 만들었나요? 동생이 손재주가 있네요. 배운 지 한 1년, 2년 된 것 같은데 이제는 무엇이든 척척. 꽃병, 눈사람 참 예쁘게 만드네요. 하트하트. <laughs> 야, 이렇게 재주가 좋네요. 여러분 행복하시고요. Happy New Year. 건강하시고 2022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동생 친필이에요.